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결혼 기념일이어가지고 오늘이 아니고 사실은 내일인데 내일은 주일이라서 오늘 저희는 호캉스를 갑니다. 짜잔! <laughs> 체크인 시간이 4시여서 그 전에 사실 저는 먹는 걸 그렇게 별로 욕심이 없어서 근데 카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감성 카페 이런 걸. 그래서 지금은 안국역 쪽에 카페 거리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카페를 가서 맛있는 디저트와 차를 마시고 그리고 호텔을 가려고 합니다. 벌써 결혼한 지 1년이라니요. 시간이 참 빠르다, 그치?
그러게. 1년 사이에
어땠어? 1년과 나와 함께한 시간이?
또 많은 많은 일이 있었지.
어땠니? 어땠어?
아주 좋았지.
안 좋았어?
아주 좋았지.
<laughs>
앞으로도 좋겠지.
아직은 풋풋한 신혼부부랍니다. 살이 찐 거 같지? 얼굴 부은 건가?
아니,
얼굴이 부어 보이지?
귀엽게 먹네.
<laughs> 얼굴이 머리를 잘라서 그런가? 얼굴이 더 부해 보여. 아닌가?
근데 오랜만에 안 보고 싶었죠?
네.
통달.
우와, 진짜 맛있는 거 너무 많은데? 맛있는 게 되게 많아. 뭐 먹지? 오빠, 이거 케이크 어때?
이거 무슨 케이크야?
이거. 내 거야, 이건. 이런 크림을 좋아해. 이거 뭐라 하지? 얼그레인가? 맛있겠다. 스콘 오랜만에 먹어봐.
응.
약간 스콘 막 그렇게 엄청 좋아하진 않거든? 약간 좀 뻑뻑한 느낌 있잖아.
응.
우와, 눈이 많이 와요.
폭설이 내리고 있어요. 폭설이. 아, 엄청 폭설이야.
그니까.
올겨울에 이렇게 폭설은 처음이지 않나? 가고 있는 거. 인사동 골목길.
앞머리가 어머, 내 눈에서 지금 <laughs> 터졌어.
어.
지금 인사동에 왔는데 잠시 여기 쉬었다 가려고요. 히히. 여러분, 지금 이제 호텔로 머리가 가고 있습니다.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진짜 손발이 꽁꽁꽁 얼어서 막 많이 구경은 못하고 이제 호텔로 갑니다요. 그래도 저희가 결혼 기념일이잖아.
응.
그래서 편지지를 샀습니다. <laughs> 사실 저희가 막 그렇게 편지를 써주고 그러는 편이 아닌데, 그치?
응.
결혼 기념일 좀 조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호텔에서 서로한테 편지 써주려고. 약간 막 편지와 막 꽃다발을 저에게 주는 낭만이란 건 없는 사람입니다.
있어.
<laughs> 아, 있었어?
응.
나름 그래도 편지를 쓸 생각은 있었는데, 그지? 생각만 있었던 거잖아.
응.
그지? 무튼 그래서 편지지를 샀습니다. 감기세요.
연주도 하나 보네.
우와, 예쁘다.
오케이.
따라다란딴 딴따라다. 오, 좋다.
어?
좋아. 오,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 우와, 남산 되게 잘 보여. 우와, 눈이 와서 너무 예뻐요.
오홀. 아. 아.
우와, 예쁜데? 이거 왜 열려있다? 근데 뭔가 되게 빈티지하고 예쁘다.
응.
그지?
오. 줄? 남산이 바로 보이네.
City view.
이따가 다시 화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라면을 먹는 이유는 저희가 셀프 사진을 찍으러 또 나가야 되는데 갔다 와서 시켜 먹을 예정이거든요. 맛있는 거를. 근데 그 전까지 배가 고파서 아까 빵을 엄청 먹었더니 너무 느끼해가지고 라면으로 조금 끼니를 때우고 사진을 찍고 와서 늦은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둥둥둥둥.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것도 한번 찍고 서서도 그리고 약간 앉아서 편안한 느낌 어때?
응.
우리 되게 어색하잖아, 카메라 앞에서 그러면.
하나도 안 익숙한데?
그래? 그럼 우리 포즈를 연습해보자.
조심해.
네. 여러분, 제가 필름 카메라를 가지고 왔는데 하필 필름이 없어서 지금 사진 찍으러 가기 전에 필름도 사러 가고 있습니다요.
음,
<laughs> 커머 커머. 아, 이거구나.
음,
와. 가볼까요?
음,
우와.
실,
거기 되게 예쁘다. 역시 빛이 나는 거야. 빛이 있네. 입술을 진짜 급하게. 그리고 딱 맞췄다, 그지?
음,
야외롭게. 택시 타기 신의 한 수였어.
음.
앞머리가 여기 사진 되게 잘 나온다.
그래. 옷 벗을래? 저 갖다 놓고 갈게.
뭐 어떻게 되겠지 뭐. 앞머리를 좀 잘.
아, 그 조명보다 좀 안 나오는데? 찍는다? 하나, 둘.
<laughs> 진짜 많이 샀네. 이거는 김치찜인데 당면도 익지도 않았어. 아이고. 뭐가 제일 맛있어? 오빠 이거 당면은 좀 버리자 일단.
일단 머리꽁이랑 먹어봐. 버리자, 이거.
응. 머리 혼내야지 이거.
응.
족발도 맛있겠다. 원래 뼈가 있는 건가?
응. 족발에 당연히 뼈 있지.
맛있다.
맛있지?
응. 아, 필름이 없어서 이 필름을 사왔습니다. 이게 20매짜리인데 28,000원에 롯데마트에 사진, 이게 10장 10장씩, 20장 20장씩인가? 됐다. 됐다. 짜잔. 다 먹었다?
응.
찍는다?
응. 뽀뽀한다고?
응. 앞머리가 아주 우뚝 솟아있네요. 여러분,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맛있겠다. 그치?
아, 사람 엄청 많네, 진짜.
그니까. 맛있겠다. 오렌지 주스?
이게 사과. 여기 딸기 요거트도 있다, 딸기 요거트.
맛있게 먹어? 그래? 음.
서울역 뷰.
수영장 가고 있습니다.
서울역. 맞다.
왔어?
레스토랑 있고. 어?
좋군.
아니, 아버지는 안 드세요?
모자를 써주시겠어요?
네.
아, 분위기 왜 이래? 이거 왜 잡아?
응?
웬 후레쉬? 웬 후레쉬?
난 모르죠.
뭐부터 해야 되지? 거의 다 정리한 거 같은데, 근데? 아이고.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네.
아니요. 감잎은 그냥 가득 채울게요. 내부가 좀 좁아서.
음, 음,
이런 식. 요걸 마시는 거 아니야?
음.
짜잔!
미니.
조카줄 낀 짱하니 예쁘지 않나요? <laughs> 양쪽에 해야 예쁘더라고.
어.
귀엽네, 뽀로.
우리 결혼기념일 1주년 결혼기념일은 뽀로로와 함께.
일주일?
어휴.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결혼기념일. 아, 그거구나.
Happy birthday 결혼기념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결혼기념일.
Happy. 한번 불자. 하나, 둘, 셋.
축하해.
축하해요.
축하해. 안녕. 이번 여행 끝. <laughs>
자, 우리 이제 파티 한번.